네, 고태식의 해양대탐험 오늘도 계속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 정말 후유증에 시달리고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트레발리 때문에 예, 무서웠어요, 어제.
예. 자, 오늘 이 시간 이후에는 또 만타 가오리가 눈에 선하게 되실 겁니다.
아,
아, 그래요?
예, 오늘 만타 가오리들이 먹이 활동을 하는 멋진 화면을 준비해뒀습니다.
그래요. 이 만타가오리 말이에요. 아무리 봐도 싫증이 정말 나질 않아요. 그 헤엄치는 모습이 어쩜 그렇게 우아하고 멋있습니까?
네. 위험 있고요.
예, 맞습니다.
예.
아, 그런데 이 자연이라는 것이 참으로 오묘합니다. 우리가 바다에 물고기를 해치려고 들어가면은 물고기들이 가까이 오지 않습니다. 저는 바닷속에 들어갈 때 남의 집 대문을 열듯 조심히 들어갑니다. 예, 왜냐고요?
네.
예, 그곳은 제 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laughs> 그렇죠.
오늘 그런 이야기 함께 해드리려 합니다. 예, 출발해 보시죠. 바라보이는 섬이 Koh Tachai입니다. 물 밖에서 보이는 섬의 모습은 평범하지만 물속은 또 하나의 세계가 감춰져 있습니다. 이제 Koh Tachai에 도착했습니다. Koh Tachai는 만타가오리와 고래상어가 나타나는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다이버들의 입수 모습이 힘차 보입니다. 모두 기대에 잔뜩 부풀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다이빙의 첫 번째 입수 지점은 쓰나미의 영향으로 무너진 산호지대를 탐사하는 것이었습니다. 쓰나미의 영향을 받은 곳은 바닷속 수심 5m 내외였습니다. 이곳은 Koh Tachai의 남쪽 수심 7m 정도 되는 곳입니다. 여기저기에서 넘어진 돌산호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네.
많이 상했군요. 저게 바로 서 있어야 되는데 옆으로 넘어진 거죠? 저 크기가 얼마나 된 거죠?
예, 보통 0.5톤에서 1톤 정도는 돼 보였습니다.
아, 쓰나미.
그걸 쓰러뜨릴 정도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대단했네요.
네, 바닷속은 항상 파도에 의해 다져져 있는 곳입니다. 태풍이 와도 넘어지지 않을 정도의 산호들인데 이 정도라면 쓰나미의 위력이 대단한 거라고 판단되어졌습니다.
아유.
지금 이곳은 수심 15m 지점입니다. 예, 산호들이 모두 온전하죠.
예. 보기에도 정말 조금 전과는 비교해 볼 때 아주 말끔하죠.
그러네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쓰나미로 인해서 바닷속은 한층 더 깨끗해졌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예.
네, 바닥의 지저분한 침전물들을 청소해버린 겁니다.
네.
이곳에서 깊은 곳으로 이동해 가다가 반가운 녀석들을 만났습니다.
네. 어머, 이 녀석들은.
네, grassfish들이 사는 서식지를 발견했는데요.
예. 아.
어제 사냥을 당하던 불쌍한 모습이 눈에 선해서 얼른 자리를 뜰 수가 없었습니다.
예.
한참을 이 자리에 머물러 있었는데요. 예, 아름다운 모습이죠.
예.
참 예뻐요, 정말. 근데 이 먹잇감으로 살아간다는 게 너무 좀 불행하죠.
네.
<laughs>
예, 어쩔 수 없는 노릇입니다. 자, 하지만 이 녀석들을 바라보고 있으면 마음이 평온해집니다. 이렇게 노는 모습이 너무 평화롭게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네.
아, 너무 예쁘네요.
꽃 같지 않아요?
그러네요.
꽃 핀 것 같아요.
꽃가루가 이렇게 날리는 것 같아요.
예.
예.
제 멀리서 보면요, 야산에 운해가 살짝 낀 듯한 아름다운 모습이 연출됩니다.
네.
예.
이곳
왜 상어가 지나가네요?
상어.
예, 그래서 따라가 봤는데요. 레오파드 상어였습니다.
예.
네.
예, 몸의 무늬가 표범과 같아서 레오파드 상어란 이름이 붙었습니다.
<gasps> 우와.
정말 표범 같죠?
예.
저 녀석 피부를 만져보면요, 마치 연마용 페퍼처럼 까칠까칠합니다.
아, 그래요?
아하.
네. 네, 애완용으로 한번 키워보고 싶은 충동을 느끼는데요.
<laughs>
자, 얼굴을 찬찬히 훑어보겠는데요. 눈이 아주 작죠.
네.
네, 입도 조그맣습니다.
아하. 근데 저 위험하지 않아요?
네, 이름만 상어지 매우 온순합니다.
네.
아, 예. 뭘 먹고 살죠?
랍스터나 게 같은 갑각류들을 먹고 삽니다. 예, 그래서 주로 밤에 사냥을 하죠.
아. 예.
저 옆에 붙어 있는 녀석은 뭐예요? 예.
공생해서 사는 빨판 상어죠.
아.
아하.
네, 유행하는 모습도 매우 점잖습니다.
음.
근데 꼬리가 상당히 기네요.
네, 늘씬하고 잘생겼어요. 귀족 물고기라고도 불립니다.
예.
네. 아우, 자태가 참 우아합니다.
근데 애완동물로 키우기는 좀 클 것 같아요. 예.
네, 마음만 그렇다는 거죠.
그냥 포기하시죠. 예. 예.
와, 정말.
레오파드 상어하고 grassfish 보느라 정신이 없다가 공기가 다 떨어졌습니다.
<laughs> 큰일 날 뻔하셨네.
예. 자, 다음 잠수 시간까지는 1시간의 휴식이 있는데요. 다이버들이 피곤한지 죄다 잠을 잡니다. 오늘이 3일째니까요. 피곤할 만도 합니다.
예.
네.
보트 리더의 모습인데요. 탐사의 목표인 고래상어를 찾느라고 선장과 함께 고민하는 모습입니다.
네.
다이버들은 시계형 잠수 컴퓨터를 보면서 잠수 시간에 대해 계획을 세웁니다. 예, 내일까지 4일째 연속 다이빙을 하기 때문에 잠수 수심과 잠수 시간을 지켜야 잠수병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자, 입수를 하자마자 만타를 만났습니다.
<gasps> 아, 예.
예, 반가운 나머지 다이버들이 만타에게 접근을 하면서 진로를 막습니다.
민재희 리포터가 아주 환호성을 지르네요. 만타 나온다니까.
<laughs>
예, 곧장 오던 만타가 되돌아가 버립니다. 예, 반가워서 접근했지만 만타는 이 점을 반갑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네.
바닷속 생태 탐험의 기본은 바닷속 생물들을 만지지 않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바닷속 동물들의 행동을 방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있는 듯 없는 듯 싹 갔다가 보고만 나와야 되는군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바다 동물들은 자신들이 하고 있는 행동을 계속합니다.
예.
놀래키거나 스트레스를 주면 모두 흩어져 버리죠.
아, 이게 trumpet fish인가요?
네, fluke mouth라고 합니다.
아,
다이버들은 호흡을 조심히 천천히 해야 하고요. 유영도 아주 조심스럽게 해야 합니다. 그러면 물고기들은 자신들의 사는 모습을 있는 그대로 보여줍니다.
네.
네.
처음에 만났던 만타를 떠나보낸 다이버들은 자숙하면서 만타 포인트에서 얌전히 만타를 기다립니다.
아. <gasps> 어머.
이때 만타들이 떼를 지어 나타납니다.
어머, 여기저기서 보이네요.
야,
<gasps>
예.
하나, 둘, 셋, 넷.
예.
저기 뒤에도 있는 것 같아요.
때는 바로 플랑크톤 시즌, 예, 만타들이 플랑크톤을 먹기 위해서 멀리서 이동해 왔습니다.
예. <gasps> 아.
예, 만타들은 플랑크톤을 먹을 때 입을 크게 벌리고 뒤로 회전을 합니다.
예. 저렇게 한 바퀴 이렇게 도는군요.
예.
<gasps> 와.
이 모습은 마치 춤을 추는 듯 아름답습니다.
네. 바다의 새 같아요.
이야.
예, 멋있죠?
예.
저 이렇게 입을 벌린 건가요, 저게?
그렇습니다.
아.
화면에 흰눈 날리는 듯한 것들이 보이시죠?
예예.
네.
예, 플랑크톤들입니다.
아.
군무를 보는 듯한 만타의 먹이 활동은 다이버들의 넋을 빼놓기에 충분합니다.
이렇게 화면으로 봐도 넋이 빠지는데요.
네. 가까이서 봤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예, 뭔 말이에요, 전부 저게?
전부 15마리 정도 됐습니다.
<gasps> 아.
예, 저도 만타를 한꺼번에 이렇게 많이 만난 건 이날이 처음이었습니다.
아니 근데 왜 저렇게 많이 모인
플랑크톤이 이곳에 지금 많이 번식해 있기 때문에 예,
많이 있으니까.
뭐 저기 고태식 감독에게 행운의 날이었겠죠, 뭐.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두 마리가 똑같이 회전을 하니까요.
<gasps> 어.
마치 synchronize를 보는 듯 했습니다.
그러네요.
네.
예.
플랑크톤들이 수면 얕은 곳에서 떠다니기 때문에요. 운이 좋으면 이 모습을 스노클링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gasps> 와, 무늬도 너무나 아름다워요.
예, 쓰나미가 쓸고 간 시밀란의 Koh Tachai 바다, 예, 기대와는 달리 너무나 건강한 모습이었습니다.
네.
네, 이 만타 가오리 오늘도 실망시키지 않네요.
네.
<laughs>
<laughs>
다들 전부 저 입 좀 다무세요. 전부 입술 떡 벌리고 보시느라고 아주, 예.
네. 와, 정말 멋져요.
정말 환상적입니다.
예.
오늘 이 화면은 굉장히 보기 힘든 모습입니다. 예, 스쿠버 할 줄 모르시는 분들은 당연히 못 보시겠지만 스쿠버 하시는 분들도 평생 다이빙을 해도 이 모습 보기 힘듭니다.
네. 네. 그 평생 다이빙에도 못 보는 모습 저희가 오늘 화면을 통해서 본 겁니다.
네.
내일은 또 어떤 바닷속 얘기를 전해주시겠습니까?
내일은 안다만해 시밀란 군도 탐사 마지막 날입니다.
네.
이번 탐사의 최종 목표인 고래상어를 만나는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야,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고래상어를 내일 만나는 겁니까?
네.
예.
네. 민재희 씨, 고래상어 보고 싶으면 내일 또 나오세요. <laughs> 고태식 감독 오늘 또 잘 봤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